지금 해 떠서 하이드 파크 가는 버스 타려고 버스 정류장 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없었으니까 다행입니다. 와, 호호. <laughs> 야, 진짜 하이드 파크 사진으로 봤을 때도 엄청 궁금하고 와보고 싶었는데 지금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새가, 오 깜짝이야. 오, 진짜 다들 살판 났네요. <laughs> 동물원 소리가 나네. <laughs> 여기는 이제 켄싱턴 팰리스 주변에 있는 또 다른 작은 호수인데, 와, 뭔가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막 힘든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 진짜 모든 걸 다 잃은 것처럼 힘들어하고 아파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또 좋은 일이 생기고 행복한 일이 생겼을 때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진짜 잠깐 기뻐하다 말고 또 금방 돌아오거든요. 근데 힘든 일은 진짜 하루 종일 죽상하고 계속 생각나고 후회하고 그러면서 왜 행복하고 좋은 일은 금방 잠깐 좋았다가 말고 그러는지 저도 이제 그게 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이유가 행복한 일은 생각보다 자주 있거든요. 그래서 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힘들고 불행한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많지 않기 때문에 특별하게 힘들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살아가면서 이제 힘들고 슬픈 일보다 기쁘고 행복한 일이 더 많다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게 또 잘 안 되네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 이게 9.99파운드. 여기서 버스 타면 돼요. 오, 70원 맞다.
Teasing Road.
방금 노팅힐 내렸는데 구글맵에서 알려준 거랑 살짝 다른 것 같아서 조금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영국 신호등은 좀 특이한 게 이렇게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근데 사실 사람들은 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갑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런던 거리 돌아다니면서 많이 느끼는 게 이렇게 진짜 모델 같은 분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다 얼굴 작고 키 크고 잘생겼고 핏도 좋고 진짜 다 모델 같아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노팅힐 북샵에 와 있습니다. 사람 많구나. 보시면 다 노팅힐 북샵에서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한국 분들도 많고. 이제 포토벨로 마켓으로 갑니다. 아, 도착했구나. 이미 와 있었네요. 이게 노팅힐 북샵하고 되게 가까워요. 한 2분이면 오는 것 같아요. 와, 타워브리지도 있어요. 와, 이런 건 괜찮다. 이 조그만한 게 거의 5파운드니까 거의 한국 돈으로 8,400원. 생각보다 너무, 너무 비싸다.
Okay,
3개에 12파운드에 샀습니다. 이렇게 바로 가방에. 일단 간단하게 밥을 먹고 다음 일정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No money. No money? No money? Poner inside, inside. No tomato, yeah? Little fries. Hello.
Hello, can I get a original hamburger?
Hamburger.
And fries little.
Little fries?
Yeah, and the drinks regular please.
And drink, one regular drink.
Yeah.
Okay.
Thank you.
20.55, pay card, yeah?
Yep.
One second, please. One second. Ready to cash in? You have the number here, yeah? This is your number.
Yep.
I call you in 6 minutes. It's 48, yeah?
Yep. Yep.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ah.
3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처음에 런던 딱 도착했을 때 야경 보셨어요? 창가 쪽에서.
예, 예.
저 진짜 그거 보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봤어요, 진짜 저도 사진도 찍었는데.
잘 찍으셨는데요?
이게 잘 찍은 거라고요?
네.
보내줄 거야?
아, 저도 찍었어요, 사실.
아, 그래. <laughs>
<laughs>
그게 인종차별이라고. 다 또 아시아를 통틀어서 욕하는 거라고 이해오가.
운동 이탈리아 가서 공부해.
No.
그래서 그날 여행은 망쳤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와, 이게 빅토리아 메모리얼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가 버킹엄 궁전. 저희 이제 버킹엄 궁전 갔다가 웨스트민스터?
인종차별하고 있어요?
뭐라 했어요?
원숭이 소리 내더라고.
<laughs> 아, 그거는, 아, 형.
아, 원숭이 소리가 진짜 인종차별이에요, 진짜.
아, 그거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애기 소리 아니에요, 그냥?
초딩 새끼 우리 보고 원숭이 소리 내고 짰다니까?
진짜.
어.
그냥, 아, 그래요?
왜?
제가 돌려볼게요. 돌려보고 이따가 수배 뜰게요.
또 아니면 또 피해망상 소리 듣는 거 아니야? 아, 방금 진짜 원숭이 소리 냈다고 근데.
그냥 애기가.
애기 아니었어 좀 이번에.
아, 그래요?
초딩?
어디 팬이세요?
저 그런 거 없어요. 형, 제가 맞춰볼게요. 첼시.
첼시?
아니에요?
첼시 아니에요.
그러면 맨유?
네. 왜냐면 미쳐있는데. 요즘 볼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왕실의 역사적 행사들이 거행된 장소이고 영국 왕과 위인들이 묻힌 곳이라고 하네요.
와, 빅벤이 생각보다 진짜 크네요. 두 분 찍어드릴까요? <laughs> 와.
아니, 영상을 위한 리액션 아니라 진짜 나 우러나오는 영상을 위한.
아니, 아, 다, 아니, 아니, 절대, 절대.
Real real?
와.
아, 나 알았어, 뭐 말하게.
여기가 이제 유명한 photo spot이라고 하는데 줄이 생각보다 길긴 한데 기다릴만 할 것 같아요.
아, 여기 일단 야경이
와.
두 개 더, 두 개 더.
아, 예.
같이 사진.
아, 오, 오, 예, 예, 같이.
같이.
いいです。楽しいね。
예.
じゃあ、
すごい。
비디오 です。
ビデオ。イエーイ、 in ロンドン。
In 런던 友達。
友達友達。
예. 일본 분들이 사진 찍고 계시길래 사진 찍어준다 하고 오늘 만난 동행분들이랑도 같이 찍어달라고 얘기하고 조금 친해졌습니다. 와, 여기 그림도 너무 예쁜데요, 형? 반대편? 그쵸? 여기서 타워브릿지.
스파이더맨이.
와, 타워브릿지. 와.
아, 이거는 저기는
저는 일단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서 지금 빨리 타워브릿지 도착하자마자 화장실 가고 있는데 일단 빨리 화장실 들렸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진짜 타워브릿지 와서 화장실 없으면 파이브 가이즈 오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어, 뭐야? <laughs> 이거 맞아요? <laughs> 아, 이제 다 왔네요, 거의. 버로마켓. 아, 여기가 버로마켓이구나. 써있구나, 저기. 버로마켓. 와.
와.
We taste fire.
야, thank you.
Next please.
어때요? 맛 어때?
먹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입맛이 다르니까 서로.
아, 그래요?
막 손이 막 이렇게 막 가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말해요, 제거 드릴게요. <laughs>
<laughs> 형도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뭐냐.
아니 왜 사람들은 영상에서 제가 약간 런던에서 빠에야 먹는 영상 진짜 많이 봤거든요. 다 엄청 맛있게 먹던데. 아니 이거를 왜 맛있게 먹는 거지? 아 진짜 모르겠어요.
영상이니까?
밥은 진짜 딱딱하고 엄청 짜요.
짜고 짜고.
그러니까
딴 것보다 그냥 너무 짜.
엄청 설익은 밥에 소금을 탕후루 시킨 느낌?
엄청 짜죠, 그죠?
네, 소금 탕후루. 짜면서 또 비려요.
나 싫어요.
해산물에 비린 맛이 있어.
아, 네.
아, 버러마켓에서 빠에야 다 버리고 스카이 가든 가고 있습니다. 와, 밤 되니까 슬슬 더 예뻐지네.
이제 야경 막, 야경이 이제
예. 와, 미쳤다. 와, 스카이 가든 왔는데 사람이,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저희 스카이 가든 왔는데 2주 전에는 예약해서 와야 된다고 하네요. 이제 타워브릿지 야경 다 봐서 런던 아이 야경 보려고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보통 미친놈.
실제로 보면 엄청 예쁜데 카메라로는 다 안 담기네요.
Thank you.
형도 쓰세요.
괜찮지? 어?
<laughs> 와. 런던의 밤이 진짜 너무 아름답다.
나 셀카 하나 찍을까 여기서? 찍어지는 거 말고?
어, 좋아요.
명진 일로 와. 저 에펠탑이라도 있겠다.
좋아. 그건 moving.
런던 아이에 오면 보드도 타고 나무도 있고 런닝도 하고 야경도 보고 넘어지고 난리 나고 담배 피고. 런던 아이 건너편에 왔습니다. 아, 방금 오늘 하루 동안 동행했던 형들하고 헤어지고 이제 혼자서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